아니 그러면 이제부터는 요 사진에 대해서 배경,
<clears throat> 음.
자,
요 때가 언젠지, 요 결혼식인 것 같고,
음.
결혼식.
아, 드레스가 참 모델이라 그런지, 응.
어머나, 예뻐. 그러니까. 아, 그래요?
네, 오스카 데라렌타라고
진짜 이쁘다. 네.
예.
그 한국에서는 고소영 씨가 입어서 유명하신, 제가 그 쇼를 한 시즌도 빠짐없이 계속 했거든요.
네, 고소영 씨가 입었죠. 응.
그래서 그분 드레스를 너무 입고 싶어서 제가 여쭤봤죠.
아, 어. 어, 어, 어.
입고 싶은데 그랬더니 선뜻 해주시겠다고 하셔서.
야, 그런 건 참 좋겠다, 모델분들은. 네.
<laughs>
어.
요거는 언제?
이건 테니스 라켓 같은데?
그거는 네, 저희 오빠가 테니스 쪽으로 일을.
네.
혜박 씨가 더 많이 신랑을 사랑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네.
남편은 되게 괜히 결혼했다는 느낌으로 지금 보고 있고,
네.
저기요, 저기요.
아니에요.
뭘 괜히 결혼했다는 느낌입니까?
이 신혼인데도 쓸쓸해 보이는 남자의 뒤태.
아, 이건 컨셉 아닙니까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예.
아, 러브스토리 궁금해요.
그러니까.
왜 이렇게 일찍 결혼했나?
진짜.
몇 살에 하신 거예요?
만으로 23세.
그럼 엄마 아빠가 반대 안 했어요, 혹시? 너무 이르다고?
좀 하셨죠. 왜냐면 제가 너무 어리니까, 그리고 제가 또 일도 하니까, 혹시,
응, 응, 응. 그러니까. 무슨 소꿉장난 같았겠다. 우리 브라이언 그 남편분은 어떻게 처음 만났어요?
네. 제가 이제 쇼를 이제 첫 쇼를 끝내고 이제 집에 잠깐 한 3일 정도를 왔어요.
예. 예.
왔는데 제 친구가 소개팅을 <laughs> 시켜준다고. 그 소개팅 받은 남자가 아니라 그 남자를 라이드 해주러 온 친구였던 거예요.
어. 데려다 주러? 진짜로?
네, 데려다 주러 그냥 온 거예요. 차가 있어서. 왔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한 거예요.
오빠를 보고, 그 친구를 보고.
네. 약간 오빠가 말수도 없고 되게 이렇게 과묵하거든요.
응, 응, 응,
그 당시에만 해도. 그래서 약간 너무 나쁜 남자 같은 거예요.
응. 응, 응.
그래서 왜 나한테 말도 안 걸고 인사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지?
응.
그런 호기심에 자꾸 관심이 가니까
응. 예,
뭐예요?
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난 지 일주일부터 제가 결혼하자고 계속 졸랐어요.
예, 예. 예.
혜박 씨가?
네,
진짜로요?
어머, 해프다
결혼하고 싶다고.
아, 야, 뭐가 예뻐.
사람이.
그게 운명인 거죠. 그걸 뭘 그렇게.
아, 여자가 자존심도 없어.
아. 어쨌든요. 일주일 만에, 아, 이 남자다 싶었어요?
네, 딱 일주일 때부터 제가 계속 사랑한다고.
어머나.
오빠 너무 많이 사랑한다고, 오빠랑 결혼하고 싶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저희 오빠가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봤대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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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자기는 결혼할 여자한테만 사랑한다고 말을 한대요.
어.
그래서 저를 결혼하기 전 만나는 3년 반 동안 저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했어요.
네.
그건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겠죠. 뭐 그걸 이상하게 생각해요.
아니, 그걸 뭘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까?
아니, 그냥 그 말이, 아니, 그 말이 되게 조심스러웠대요, 자기한테는.
그럼 지금은 해요?
지금은 정말 자주 해요.
네. 어.
예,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뻐 죽겠다고 막
어. 어.
혜박 씨를 보면서?
그러고, 네, 사랑한다고 그러고 막 얼굴을 막 뽀뽀해주고.
어.
아니 얼굴에 눈곱도 끼고 입 냄새도 나고 그럴 텐데.
<laughs>